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하세요여러 여러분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탁드안녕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Незнакомая звезда Снова мы Снова между нами не Здесь у нас туманы 박수 함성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함성. 와 음악. мы сейчас её в м е с 네, 다시 한번 고생했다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타슈테른 박수. 박수. 자, 박수칠 때는 머리로 크게 크게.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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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по щеке. Может, Может, дождь это? Точно не знаю я. Знаю, знаю точно, вернусь я. я к тебе. На лесу мула, наверное, Акации вновь расследи. Добрый молочник с бедонами, пресная, прокричит, И встрепенется душа моя в небо синие я взлечу. И почему-то мне кажется, птицы к тебе я лечу. Ах, а Ташкент, ташке, как скучаю я по тебе, И порой слеза по щеке. 다 모내세요. Ах, Ташкент, как скучаю я по тебе И порою слеза по щеке Может, дождь, и точно не, не знаю, знаю я Знаю точно, вернусь не к тебе Ах, Ташкент, как скучаю be

Из плита полозья у стареньких саней Искрета И взлетает стая красно-круглых снегирей. 멋있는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아. 자 우리 로만 조야 부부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월곡이동 현장 지원센터에서 주관하는 여권 없이 떠나는 유라시안 마을 여행 2021년 월곡이동 글로벌 한마음 마을 축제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원하세요. 자 오늘은 다문화 음식 교류라고 해서 서로의 김치를 만들어보고 문화를 배워보는 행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저와 함께 옆에 계신 지금 묵묵히 계시는데 아리따운 여성분이 계시세요. 어떤 분인지 한번 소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순옥 해설사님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을 해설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순옥입니다. 미녀자보 소피아. 러시아 이름으로는 저를 소피아로 소개합니다. 아 소피아님. 반갑습니다. 님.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대인데요. 첫 번째는 다문화 음식교류의 우리 한국식 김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우리 한국식 김치를 만들어 주실 우리 선주민팀 백경숙님, 이정자님, 김미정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혹시 행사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네 오늘은 우리 선주민 대표 세 분이 우리 김치 담그는 것을 시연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는 거를 보고 레시피를 기억했다가 집에 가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요 네. 먼저 우리가 처음 이제 준비하기 전에 가장 먼저 준비할 게 혹시 뭐가 있죠 기본적으로 배추. 배추가 있어야 되겠죠 어, 어, 어. 네네 네. 맞죠 맞죠 맞죠. 배추를 어떻게 하죠? 아그 절인 배추는 약 8시간 정도 시간이 소요돼서 일단은 저희가 절여서 직접 가지고 왔거든요. 그리고 절인 다음에 그리고 8시간 후에 깨끗하게 씻어서 물이 빠진 상태로 지금 가지고 온 상태입니다. 음, 오늘 행사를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미리 절여왔고요. 간단하게 그래도 재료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기 미나리, 당근, 오. 대파, 쪽파. 무 이렇게 준비가 됐는데요. 저 미나리랑 대파는 크기는 3, 4cm 정도 썰고 당근은 채 썰고 무도 채 썰고 대파는 어슷어슷 썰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 아, 네. 여러 좋은 건다 들어가네요. 예, 맞아요. 여러 가지 채소가 들어가서 그들이 것 함께 어우러지면서 발효가 돼서 우리 전통 김치의 제대로 된 맛을 보여 줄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오늘 담근 김치들은요, 우리 선주민들이 담, 담은 우리 한국식 김치와 이주민들이 담은 당근 김치는 여러분들 나가실 때또 선물로 전해드린다고 하니까요, 끝까지 자리 함께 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김치 만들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 지금 첫 번째는요, 그 가진 양념들을 섞어서. 일단 양념 재료를 만들겠습니다. 오, 양념은 혹시 네. 뭐가 자, 들어가나요? 양념 속에는 고춧가루, 새우춧 멸치젓, 멸치젓. 이제 거기다가 까나리액젓도 첨가하고, 첨가시 김치 젓갈이 빠졌었죠? 마늘. 빠질 수 없죠. 마늘, 생강. 생 네. 찹쌀풀. 아. 그리고 청각도 좀 넣었어요. 오, 청각. 근데 빠질 수 없죠. 그런데 김치를 담을 때또 너무 멸치젓이 그 냄새를 맡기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분들은 멸치젓을 빼줘도 됩니다. 아 취향에 따라서 전갈의 네. 양을 조금 조절하시면 된다는 꿀팁 알려주셨네요. 자 지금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버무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재료와 함께 우리 미리 만들어준 양념을 버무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가진 양념을 만들어서 이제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김치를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소를 다 만들어서 배추에 이제 버무리겠습니다. 배추에 양념이 잘묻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배추를 네 사이사이. 이렇게 잡고 밑에부터 사이 사이 잘 보세요 여기 사이 사이 꿀팁입니다. 꿀팁 사이사이. 이렇게 딱 잡으세요. 이렇게 딱 잡고. 잡고 나서 사이 사이 골고루 이렇게 펴줘서. 잘 발라야 돼 앞뒤로 잘 발라야 음, 돼요. 어? 앞뒷면 구석구석 잘 네. 발라주시면 됩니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걸 적당히 음. 알맞게 비비지 않으면 나중에 소가 남거나 아 소가 부족하거나 음. 이런 시행착오를 주부 초년에는 다 겪어보셨을 아 겁니다. 지금은 주부들만 살림을 하는 게 아니라 다 막벌이 경제 활동을 하기 때문에 남자분들도 아, 그 맞아요, 다 맞아요. 본가에 모여서 같이. 버무리죠. 사위라고 예외 없고 아들이라고 예외 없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얘에서도 네, 김치... 그렇게 하고 계시죠? <laughs> 네. 김치를 버무리고 나면 그 겉잎으로 딱 말아서 싸주시면 됩니다. 아, 이쁘게. 네. 그렇게 감는 소를... 이유가 있나요, 혹시? 소... 양념이 빠지죠. 양념이 빠지지 않고 아, 양념이 맛있게. 빠지지 말라고. 배추잎 사이 사이에 넣은 양념 소가 빠지지 말라고 마무리 작업은 겉에 큰 잎으로 감싸서. 김치 통에 차곡차곡 넣으시면 된다합니다. 아 저렇게 하면 보기도 좋고 양념도 안 빠지고 정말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김치의 종주국은 나라, 어디죠? 우리나라 아닌가요? 그렇죠. 예, 네. 우리나라죠. 구글에도 검색하면은 김치의 기원은 한국이라고 나옵니다. 또한 영국 BBC에서는 김치는 한국의 고유한 전통. 발효 음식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김치는 우리나라 고유 전통 음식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세계 어디에 내놔도 우리 충분히 대한민국 그 표로 확실하게 알려질 것 같습니다. 사실 김치는 밭에서 따다 소금에 절구어서 이렇게 하룻밤 재우고 씻어서 이렇게 다 하는데 최소 3일 그렇게 걸리죠. 예. 그래서 고향에 계신 어머니 또 이웃들이 다 함께 해놓고 도시에 사는 자녀들은 주말에 가서 버무리는 것만 사실 함께 하지요. 들어간 재료들이 어우러지고 발효돼서 맛있는 우리 김치가 되듯이 오늘 이주민과 선주민이 함께 하는 이 행사도 같이 어우러지고 같이 버무려져서 화합과 협동의 그런 아름다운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한 분이 대표로 해가지고 아, 오늘 이렇게 그 가을에 이제 마지막 끝자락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모시고 저희 전통 음식을 만들 수 있게 돼서 영광이고요. 또이 김치를 그 열심히 이렇게 비빔으로 인해서 이걸 전체적이 오신 분들에게 또 나눔 행사를 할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그리고 가지고 가셔서 맛있게 그리고 가족과 함께. 정답게 드셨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사모 오내식은 내 가족이 먹는 것처럼 그렇게 담았다고 하니까요. 가져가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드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시간 다문화 음식 교류의 첫 번째 첫 번째 시간 한국식 김치 담그는 시간이 마무리되었고요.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은 우리 선주민 이주민 팀여러분들께서 고려인 대표단께서 담근 김치, 마르코프차라고 하는데 혹시 맞나요? 아, 마르코프차가 아니라 마르코프제. 마르코피라는 러시아말로 당근이라는 말에 우리 나물 체가 합해져서 합성어로서 마르코프제. 아 맞요 신자 대표님? 네. 네. 아저 연습 많이 했습니다. 마르코프제. <laughs> 가운데 묵음을 하는 게 포인트라고 하더라고요. 네. 마르코프제. <laughs> 다들 한 번씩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 고려인들이 중, 중앙아시아로 이주하면서 원래 무김치를 즐겨 먹었었대요. 무김치를 즐겨 먹었었는데 중앙아시아에 무가 없고 다, 그 지역에서 많이 나는 당근을 이용해서 만들어 먹기 시작한 게 러시아에서 지금 많이 먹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어서 당근김치도 한번 가보도록 할텐데요. 자, 지금 현재 열심히 당근을 갈고 계시고요. Uh -huh. 확실히 당근김치다 보니까 당근이 진짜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오. 자 먼저 소, 그 준비하시는 동안 네, 네. 간단하게 참여하시는 분 소개 한번 부탁 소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원들은요. 신조야 그리고 엄 엘리사 님, 황폴리나 네. 님 그리고 제가 방금 들었는데 따라할 수 없는 <laughs> 따라할 수 없는 그분. 자 우리 네 분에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처음에 당근 우리 시켜 봤거든요. 네. 여기 물이 없으니까. 그래 처음에 당근 깎아 가지고 저쪽으 보내게 되면 그쪽에서는 우리 차갈이 있잖아요. 네네네. 저 우즈베키스탄에서 온차갈이에요아 우즈. 그기서 우주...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어 그게 그러고야 당근이 반찬이가 차갈를할 때가. 우리 우즈베키스탄에서 이렇게 막 예쁘게 이렇게 나와요. 어, 당근 너무 이쁘게 바... 되네요. 네, 이게 짭게 나오게 되면 보기 싫으니까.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질기 짭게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차갈에다가 이거. 썰어가지고 다음에 소금에다 약간 절어가지고 당근 물이 좀 빠질 때 네네네. 그때 무침 돼요. 네. 당근 김치도 역시 김치라서 절구는 과정이 필요하네요. 제가 신자 대표님께 이렇게 자료 수집할 때 여쭤봤는데 껍질을 다 벗겨야 된답니다. 음 왜냐하면. 껍질이 들어가면 아까 우즈베키스탄에서 온저 체칼이 고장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기계를 관리하는 자원과 껍질이 들어가면 색깔이 조금 시커멓다 그래요. 그래서 음 껍질은 다 벗겨서 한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껍질은 꼭 벗겨서 체칼에 갈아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바로 밥이다도 먹기 좋고 빵도도 먹기 좋고 아니면 레벨 그렇게 열어가지고 거기다 당근 반찬 열어가지고 바로 샌드위치로 먹으면 좋아요. 그리고 직접 다 이렇게 포장을 하셨는데 또 꿀팁을 하나 주셨어요 가져가셔서 한번 집에 가져가셔서 밑에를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그위 부분에 밑에 있던 부분이 위로 올라오면서 그 부분이 또 맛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또 드시면 더 맛있다고 꿀팁 하나 전해 주셨네요 이 당근 김치도 절궜다가 음, 아까 물을 꼭 짜서 이렇게 하신다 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재료도 우리 김치랑 같이 양파 식용유가 또 들어가요. 고춧가루. 이 식용유가 들어가는 것은 고추 기름을 내기 위해서랍니다. 음 양파와 고춧가루와 식용유로 해서 고추 기름을 내서 거기에 이제 음, 마늘, 설탕, 식초 이런 걸 함께 해서 버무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용기에 담겨진 게 밑으로 물기가 가라앉았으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골고루 이렇게 섞어서 드시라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음 어 정말 좋은 꿀팁인 것 같습니다 소금에 절그면 당근도 약간의 그 물이 나오기 때문에 아까 그걸 꼭 짜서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r e c 어 o k e d jas or handa whilst my shots in the 저기 이렇게 우리도 오징어를 넣어서 이게 오징어 무침을 해먹잖아요네네 h e s o r 오징어는 조금 넣고 몸통만 데쳐서 조금 넣고 당근이나 이 채를 많이 넣어서 당근 무침으로 해서 드신답니다. 자아 지금 버무리고 계시는데 혹시 들어가는 양념이 뭐가 있을까요? 여기가 식용야다가 양파. 파프리카 이렇게 해서 볶았어요 고춧가루 네네. 마늘 고추기름. 그럼 이게 이죠? 그럼 고추 기름 예 고추 기름이 되거든요 아, 고추 기름 따로 요도 아, 된데 그러니까. 근데 양파 볶았다가 하게 되면 기름이 고소한 맛이 아, 나요 그럼 예. 더 맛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김치에 고추 기름을 우리는 써보지 않는데 음. 당근 김치에는 그런 고추 기름을 넣어서 버무린다고 합니다. 음. 설탕 들어갑니요 당근을 있고요. 절여서 물이 나오는 걸좀 빼고 버무려야 되는데 지금은 그렇게 물을 뺄 시간이 안 됐기 때문에 식초를 보통의 사과 식초를 넣으면 당근 김치에 물기가 많아지기 때문에 양이... 식초의 양을 줄이기 위해서 빙초산을 오늘을 넣어서 하신다는 아... 말씀입니다. 지금 설탕까지 넣었고요. 이제 고추기름 들어가나요? 네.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빠졌어 마늘도. 아 까먹었어요. 마늘을 아, 안먹어요 마늘. 그렇죠? 김치에는. 네. 마늘이 꼭 들어가야죠. 원래 기, 마늘이 제일 최고의 양임이니까요. 이제 마늘만 와서 들어가면 될것 같습니다. 이제 버무리기만 하면 끝인가요? 예 지금 마늘을 들어가면 돼요. 오 네. 정말 쉽네요. 진짜 간단하죠. 네. 우리식 표현으로 하면 당근 고려인들은 당근 김치라고 하지만 우리식 표현으로 하면 당근 샐러드? 오. 당근 부침? 뭐 이런 네. 정도가 될것 같은 자 이제 지금 썰고 있는 게마 아, 마늘이군요. 마늘 다진 마늘을 어제 다다 다, 다 이렇게 갈아놨거든요. 다 네. 아, 얼어 있어가지고 아, 지금 냉장고에 있었잖아요. 아, 아, 많이 있잖아요. 이거 동영상으로도 제작을, 아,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고려방송에 오늘 요 행사 김치 만드는 법다 올라갈 거니까요. 모르면 찾아보시고 유튜브에서 확인하고 만들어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당근김치 네. 완성이 됐나요? 네. 네, 완성이 된것 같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야. 한번 봐주시죠. 자, 자, 우리 이렇게 해서 당근김치가 만들어졌는데요. 이 맛있는 당근김치 나가실 때. 또 가져가실 수 있도록 직접 또 준비하셨다고 하니까요. 그래도 감사하다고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리액션도 많이 해주시죠. <웃음> <웃음> 자, 고생하셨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여기서는 먹지는 못하니까. 아, 내가 먹는 방법을 소개해 주시는군요. 방법을 ]군요. 이렇게 네. 먹어도 되고 밥에다도 해 먹어도 되고 이거 반찬이니까. 네. 우리 이렇게 예, 빵에다가 당근, 예, 이렇게 당면 이렇게 썰어가지고 넣고 있습니다. 당면 가지고 이렇게, 빵에다가, 이렇게 어. 먹게 되면. 이렇게 먹게 되면 샌드위치처럼 돼요. 아, 샌드위치. 거기 안 들어가도 네. 맛있어.